눈 뜨나 봐봐. 이게 에이엔인데 그러면은 딱 보면 초항이 얼마고? 초항은 그냥 n에 일 넣으면 되죠? 그러면은 얘 첫 번째 항은 그냥 이인 거고 공비가 십으로 그냥 공식으로 나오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야, 육분의 an 이거 만났을 때 어떻게 이거? 집어넣어. 그냥 집어넣으면 그냥 만들어서 기역번은 그 육분의 요 이 곱하기 십의 n 빼기 일 제곱이니까 얘 쓰면은 그냥 삼분의 일 곱하기 십의 그냥 n 빼기 일 제곱 되는 거 맞아요? 그쵸? 그러면은 그 요걸 그냥 뭐 비엔이라고 하면 공, 그 공비 볼라 어떻게? 그러면 첫 번째 항 구하고 그냥 두 번째 항 구해서 곱해 간 게 공비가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첫 번째 얼마 일러 봐. 일러 봐. 그러면은 그 삼분의 일이죠? 두 번째 항은요? 두 번째 항 얼마 이건? 일 넣으면은 두 번째 얼마? 삼분의 십 되는 거지. 그러면 공비가 얼마야? 공비가 십이야, 십. 그쵸? 삼분의 십 아니죠? 얘 틀린 거 맞지? 괜찮아요? 그러면 써봐 이거. 써보면 봐봐. 니은번 써보면 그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인데 그러면 해봐. 그러면은 이게 에이엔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뭐죠? 이 곱하기 십에 그냥 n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그 둘을 곱해봐. 곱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하고 에이엔 곱하면 곱하니까 요거 지금 사 나오고요. 요 놈이 봐봐. 이게 지금 이 곱하기 십분의 일 곱하기 십에 그냥 n제곱이죠. 맞아? 그럼 사고 여기 십분의 일 있고 둘 곱하면 여기 그냥 이거 백에 n제곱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를 뒤집었죠? 뒤집었으면 그냥 써보면 an 곱하기 이렇게 분의 일이 얼마냐면 어 그냥 얼마? 이거 사 곱하기 백에 백에 n제곱 분의 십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? 맞아? 그럼 이거 일 넣고 이 넣고 그냥 곱해 간 거 보면 되죠? 그 일 넣는 값이 얼마예요? 일 값이? 일 넣는 값이 사 곱하기 백 되고 십이죠? 이 넣으면요? 이 넣으면은 그 사 곱하기 여기가 백이 두 개 있고 십 되는 거 맞나요? 그러면은 곱해 관계 백분의 일 맞죠? 그럼 니은 맞는 거 맞죠? 이렇게 하면 돼요, 그냥. 넣어봐서. 공비는 곱해 관계 공비인 거니까. 그럼 디귿번 할 수 있어요? 봐봐. 니네 이거 하나 기억해봐. 봐봐. 따보세요. 그 모의고사 가면 자주 나오는 게 뭐냐면 봐봐.
로그에다가 진수가 등비 수열이 가면 이게 무슨 꼴이 된 줄 알아요? 해볼까요? 그러면 봐. 로그에다가 a 곱하기 r의 n 빼기 일 제곱 등비 일반항이죠. 이 집어넣으면 로그니까 로그 a 되는 거 맞고 이거 n 빼기 일 떨어지고 로그의 r 되는 거 맞나? 그러면 얘가 써보니까 이게 수열이 만약 비엔이면 이 비엔은 n에 관한 몇 차식이죠? 얘 상수죠? 얘도 상수죠? 일 차식인 거 맞죠? 그러면은 등비가 진수에 간 로그는 등차 수열이에요. 어? 이게 공, 이게 공차처럼 보이나 이게? 공차고 이게 그 초항같이 보이는 거 맞죠? 그거 몰라도 되고 봐봐. 그러면 이거 그냥 써보면 이거는 그냥 얘기해 준 거고요. 이거 몰라도 되고 그냥 집어넣어서 그냥 공비 구하면은 일 넣고 이 넣어서 그냥 초항이랑 공비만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돼요? 그럼 해봐. 그럼 이거 맞을까 틀릴까?
맞아요.
맞아요. 왜냐면 로그에다가 로그에다가 얘 올리면 이 곱하기 십의 n 빼기 일 제곱이죠? 그러면 이거 로그 얼마고? 이고 플러스에서 n 빼기 일 떨어지고 로그 십 되는 거 맞나? 일 넣으면 로그 이죠? 초항이 맞죠? 그럼 이 넣으면요? 그럼 공차는 얼마? 로그 십은 얘가 밑이 얼마? 얘 일 되는 거 맞지? 그럼 이거 디귿법 안 받는 거 맞죠? 뭐 이런 거 하자는 거니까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, 그죠? 터프지만 괜찮아? 네.